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반장 바이시클의 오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2026년 신년맞이 다양한 자전거 할인 행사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식해드릴 자전거, 가장 멀리 오랫동안 갈 수 있고 가장 편안한 승차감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전기자전거가 있는데요. 바로 부릉이3 전보입니다. 20A 기본 모델 179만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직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에서만 볼 수 있는 payback 행사가 있는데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팜을 통해서 구입하시면 구매 적립 17,900원, 포토 리뷰 작성 시 10,000원, 알림 쿠폰 20,000원, 매장 방문 퀵 지원금 25,000원, 역대급 최대 payback 72,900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12개월 무이자 행사 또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적인 부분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껏 덜어드릴 수가 있고요. 타노스 아머라는 펑크 방지 예방 시스템 들어보셨을 건데요. 반값 40,000원이라는 가격에 추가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장착 요청 시 설치비 받고 또 편하게 안전하게 완벽하게 세팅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요. 전기자전거 구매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것은 정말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반장 바이시클만의 고퀄리티 18종 기프트 증정 신년 맞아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는데요. 8종 사은품 선택 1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를 탈 때 반드시 필요한 트렌디한 슬러거 헬멧, 자동차와 자전거 다양한 용도로 쓸 수가 있는 전동 펌프, 그리고 다양한 용품들 수납할 수 있는 프론트 saddlebag, 그리고 자전거 보관하실 때 깨끗하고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방수 커버, 그리고 좌우 시야 확보 유리한 사이드 미러, 내비게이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핸드폰을 안전하게 거치할 수 있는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자전거 도난 방지에 용이한 통사슬 자물쇠, 또 다른 수납 스포츠 힙색까지 선택 1사항으로 고르실 수가 있고요. 배달 목적으로 전기자전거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은품 선택 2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48리터 대용량 배달 가방을 제공해 드리고요. 이 배달 가방 안에는 음식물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고정 틀과 내부 바닥판, 칸막이, 컵홀더까지 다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시야 확보할 수 있는 사이드미러 제공해 드리고요. 마찬가지 도난 방지 용이한 통사슬 자물쇠, 현금, 지갑 소지하셔야 되잖아요. 스포츠 힙색 드리니까요. 안전하게 내 품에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은품 외에도 전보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가장 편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지금부터는 부릉이3 전보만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특장점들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남아있는 물량, 남아있는 컬러 남들보다 먼저 빠르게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부릉이 3 전보, 이 자전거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배터리의 전기 에너지가 자전거 바퀴 허브 모터에 전달이 되면 모터가 작동이 되고 그 전달된 힘을 라이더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인데요. 부릉이 3 전보는 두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페달 어시스트 시스템, 페달을 굴렸을 때 센서가 작동을 해서 허브 모터가 힘을 받는 구조이고요. 스로틀 모드, 왼쪽 핸들바에 붙어 있고요. 손쉽게 엄지손가락 하나만의 힘으로도 이렇게 스로틀 레버를 누르면 센서가 작동이 되고 모터가 작동이 되는 방식입니다. 모터는 48V 500W의 모터를 장착하고 있고요. 부릉이 3 전보에 적용이 된 500W 모터의 힘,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전기 자전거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탄한 프레임에서 오는 구조적인 궁합도 한 몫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직선과 직각의 넓은 tubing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로 인해서 라이더가 밟으면 밟는 만큼 앞으로 나가려는 그런 주행감은 아주 재미난 주행 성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는 배터리, LG 정품셀을 사용하고요. 자, 기본 구성에서는 20A의 C포스트 배터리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조사에서는 200km의 주행거리를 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오차 범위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주행거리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배터리의 용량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부릉이 3 전보의 가장 큰 특장점이 바로 20A의 C포스트 배터리 외에 내장형 20A 메인 배터리와 외장형 KTX형 20A 배터리가 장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각각의 배터리 모두 탈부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장착이 된 상태에서도 배터리 충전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포스트와 외장형 배터리 같은 경우는 on off 버튼이 있어서 전원을 꺼 놓으셔도 되고요. 메인 배터리를 사용을 다 하셨을 경우에 이제 순차적으로 내가 사용할 배터리의 전원을 켜서 효율적으로 배터리 관리를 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가 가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변속기인데요. 부릉이 3 전보는 시마노 7단 변속기를 장착하였습니다. 전기 자전거라고 해서 오로지 전기의 힘으로만 자전거를 운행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평지나 오르막길 다양한 도로 상황에 따라서 효율적인 기어 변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운행을 하셔야지 전기 배터리의 배터리 관리도 가능하고요. 자전거를 타는 라이더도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가 가능합니다. 7단의 변속 시스템은 원터치 레버 방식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오른쪽 핸들바 옆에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조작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전기 자전거는 강력한 힘으로 잘 나가는 만큼 강력한 브레이킹 시스템이 제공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부분 중에서 가장 특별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24년식 부릉이 3 전보는 내구성 두말할 것 없죠. 기능성 두말할 것 없죠. 전세계 자전거 부품 제조회사 1위 업체 시마노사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로터를 구조적으로 잡아주면서 브레이킹이 작동이 되는 방식인데요. 이 로터 사이즈도 굉장히 큰 사이즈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제동력에 있어서도 아주 뛰어나고 보다 더 확실한 제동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전거가 굴러가는 데 있어서는 타이어, 휠이 굉장히 중요하죠. 20인치의 마그네슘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마그네슘 휠 사용으로 스포크 방식의 바퀴처럼 주기적으로 관리를 받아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20에 3.0 켄다 광폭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광폭 타이어 트레드 마크도 굉장히 움푹하게 잘 파여져 있고요. 전체적인 모양을 봤을 때 안정적인 그립감과 속도감까지 두 가지 모두 잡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잖아요. 내가 몸으로 느껴지는 승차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부릉이3 점보만의 특화된 특허 풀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정말 특허답게 정말 뛰어난 풀 서스펜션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아울러서 안장, 제가 작년에 리뷰했던 그 느낌이 지금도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웃음으로 흘러나오는데요. 결과적으로는 특허받은 풀 서스펜션과 이 안장이 만들어내는 승차감인데요. 너무 좋고요. 고급 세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승차감을 장착하고 있는 부릉이3 점보입니다. 다음 편의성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앞뒤 물받이는 여러분들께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대한민국 사계절 날씨, 다양한 환경 속에서 다양한 용도로 여러분들이 전기 자전거를 사용하실 텐데요. 내 의복을 보호할 수 있는 점, 이런 것도 굉장히 편의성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전조등과 후미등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주야간 모두 활용이 가능하지만 야간에 더욱더 빛을 발휘하고요. 브레이크 등도 들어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차와는 다르게 앞과 뒤 서로 붙어가는 경우도 많고 제동거리도 차이가 있잖아요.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다는 점은 뒤따라오는 누군가에게 확률적으로 좀 더 안전한 제동 상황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부분도 장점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부릉이 점보 계기판은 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야간에도 보기 쉽게 되어 있고요. 배터리 잔량, 속도, 파스 단계, 평균 속도, 최고 속도까지 다양한 정보가 이 계기판을 통해서 라이더에게 제공이 됩니다. 버튼도 직관성이 있는 총 3가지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조작이 가능한 위치와 조작성을 제공해줍니다. 핸들바는 좀 더 넓어졌습니다. 660mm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핸들 그립 같은 경우는 와이드한 핸들 그립을 사용해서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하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앞과 뒤에 바구니와 짐받이가 설치되어 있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풀 구성 모델입니다. 부릉이3 점보 전용 모델이고요. 좀 더 넓고 좀 더 깊습니다. 그래서 다른 자전거에서는 소화를 할 수 없는 구조이고요. 짐받이 같은 경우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 구조적으로 굉장히 튼튼한 뼈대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 캠핑이나 배달을 하시는 분들께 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누가 봐도 구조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적재량과 적재함의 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오르막길 테스트, 등판력 테스트, 여러분들 송추CC라고 불리는 경기 북부권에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험한 오르막길로 유명한 곳입니다. 순간 경사도가 20%가 넘게 나오는 아주 고각입니다. 자, 긴 말 필요 없고요. 48V에 500W 부릉이3 점보의 강력한 힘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배터리 3개 모두 풀 장착입니다. 자전거 무게가 지금 어마어마한 상태입니다. 파스 1단은 좀 힘든 감이 있어요. 자, 한 단 더 올렸습니다. 2단. 네, 확실히 다리에 부담이 좀 덜하고요. 경사가 심하여 10분 이상 통행 불가. 와, 시작하자마자 지금 경사도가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지금 파스는 3단입니다. 자, 경사도 13%, 15%, 17%, 20%. 경사도 20% 보이시나요? 지금 5단까지 올렸고요. 뭐 여기서 뭐 3단, 4단 내릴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이미 경사도가 20%씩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5단으로 쭉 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이 전기 자전거 타면서 1단으로 100km를 가느냐 200km를 가느냐 뭐 다 맞습니다. 중요합니다. 모든 전기 자전거 회사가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1단 기준으로 얼마 정도의 거리를 가느냐. 네, 중요하죠. 하지만 절대적일 수도 없잖아요. 왜냐면 실제로 필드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게 되면은 다양한 경사의 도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한 곳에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1단으로만 놓고 타기에는 당연히 무리가 있죠. 자, 이곳은 차들 또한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고각을 자랑하는 코스입니다. 배터리 3개를 장착하고 제 몸무게 현재 92kg, 이것저것 장비 단거까지 포함하면 지금 어마어마한 무게죠. 자, 다 왔습니다. 자, 지금 송추CC 제일 꼭대기까지 정상에 진입을 했습니다. 영상에 여러분들께 100% 담겼을지는 모르겠어요. uphill 테스트 제대로 하기 위해서 극악의 테스트를 제가 해봤습니다. 최대 경사도 20%가 아닌 25%가 넘는 경사도까지도 구간 구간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결론! 부릉이3 전보 전기의 힘으로 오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어마어마한 차체의 중량, 무게, 극악의 uphill에서도 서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도로, 일반적인 uphill 대략적으로 6%, 7% 정도, 좀 더 힘들다 하는 분들은 한 10%까지 여러분들이 여행하는 코스에서 아무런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등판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올라온 방향 반대쪽으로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온 만큼 어마어마한 내리막길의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너링 굉장히 위험하고요. 경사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한 극악의 내리막길 조건에서 부릉이3 전보 92kg의 체중을 가지고 있는 라이더와 배터리 풀 장착 대략적으로 30kg 정도의 육박하는 무게 잘 버티면서 내려가 줄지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경사도가 어마어마한데요. 아, 이 타이어에서 오는 접지력은 역시 좋네요. 그리고 이 차체에서 오는 전체적인 무게감과 휠베이스에서 오는 안정감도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코너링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브레이크도 제가 양쪽 지금 골고루 잡아가면서 내려가고 있거든요. 연속적인 급브레이크. 자, 연속적인 급브레이크. 자, 연속적인 급브레이크. 아, 잘 씁니다, 제동력. 아, 다시 한번 더 내려가 볼게요. 자, 방지턱 넘어갑니다. 퉁. 자, 코너링. 아, 타이어 코너링 접지력 좋아요. 잘 내려갑니다. 브레이크, 방지턱. 자, 넓은 코너링. 쭉, 쭉. 자, 급브레이크. 자, 급브레이크 한번 잡아볼게요. 자, 브레이크. 자, 급브레이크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브레이크 테스트. 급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더 해볼게요. 브레이크! 자, 방금 내리막길 테스트를 끝냈습니다. 헤어핀도 많고요. 각도 또한 굉장히 급한 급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마노 유압 CP 브레이크. 제가 브레이크를 잡는 동안 손에 느껴지는 악력이나 쥐내림은 전혀 없었고요. 브레이크의 성능 또한 크게 밀리지 않는 아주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오늘 테스트에서는 소음이 발생하지 않았는데요.
사실 소음 같은 경우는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한 번쯤은 나는 현상이니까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소음이 전혀 안 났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촬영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건데, 자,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잘 들어옵니다. 내가 잡을 때마다 브레이크 등이 잘 들어오고요. 제가 브레이크 성능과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내리막길 테스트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 바퀴, 휠, 타이어인데요. 고각의 헤어핀을 오른쪽 왼쪽 거침없이 내려오는데 접지력도 좋았고요. 급제동력도 좋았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조향을 하는 데 있어서 안정감이 최우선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100% 자신 있게 100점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평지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공도이고요. 지금은 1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지금 맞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네요. 다리에 좀 부하가 걸리는 상태고요. 1단으로 한 20km 정도의 속도가 나고 있어요. 속도를 좀 더 올리기 위해서 파스를 한 번 더 올려볼게요. 네, 확실히 파스를 2단, 3단 올릴 때마다 다리에 걸려오는 부하가 확실히 적어지는 게 느껴져요. 자, 이런 자유낙하가 가능한 곳에서는 속도가 30km 정도도 나옵니다. 자, 이곳 코스는 여러분들이 흔하게 생각하는 그런 오르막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오르막 구간. 자, 3단 정도 해놓고 지금 제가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약오르막길 경사도에서는 굉장히 경쾌한 페달링으로 올라갈 수 있음을 여러분도 지금 느끼시고 보실 수가 있죠. 자, 방지턱 우차. 오프로드 한번 가볼까요? 오프로드? 오프로드? 야, 힘 그냥 쭉쭉 밀고 나갑니다. 타이어에서 그립감 뭐 미끄러지는 거 전혀 없어요. 그리고 누가 이런 길로 다니겠어요. 근데 일부러 제가 이런 길로 다니는데도 그립감 하나도 안 미끄러지고요. 자, 속도 안 줄어들고요. 잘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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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이렇게 마음 놓고 오프로드도 달릴 수 있고요. 자, 부릉이3 점보만이 가지고 있는 색깔은 확실합니다. 자, 자동차로 치면 SUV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전거를 가지고 캠핑을 가신다거나 on-road, 오프로드, uphill까지 가리지 않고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끝판왕 부릉이3 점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프로드 구간 들어왔습니다. 험지니까는 제가 한 1단, 2단으로 이곳을 한번 누벼보겠습니다. 아, 일단 타이어가 2.0에 3.0인치 타이어잖아요. 그래서 마음 놓고 잘 헤쳐나가는데요. 대박입니다. <laughs> 자, 진흙. 야, 미쳤습니다. 여러분, 미쳤습니다. 와, 진면목을 보이네요. 이런 오프로드에서 정말 진면목을 보이는 자전거네요. 와, 미쳤다. 타이어 한번 살펴보실까요? 괜찮죠? 지금 뭐 펑크 나거나 그런 거 전혀 안 보이시죠? 네, 안 보입니다. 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진흙 구덩이도 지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미끌림도 없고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제가 다 돌파를 하고 주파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그네슘 휠, 험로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스포크가 터진다거나 그런 걱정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프로드 길도 굉장히 험하게 그 충격을 다 안아가면서 제 힘을 써가면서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안장통, 불편함, 손저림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부릉이만이 가지고 있는 이 안장 충격 흡수 시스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일단 쿠션 자체가 고급 세단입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부릉이만의 특허 서스펜션 적용이 되어 있죠. 프론트 서스펜션도 적용이 되어 있죠. 편안함에 대한 성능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실제로 내가 핸들을 털려버리면 엄청난 큰 사고로 이어지잖아요. 뒤쪽과 앞쪽 서스펜션이 아주 잘 성능을 발휘해 주기 때문에 제가 그립감도 잃지 않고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었던 장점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은 스로틀 모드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페달을 굴리지 않아도 굉장히 가볍게 쭉쭉 잘 나가가지고 밀어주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아주 뛰어난 구성을 하고 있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베스트셀러이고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타고 있고 날씨가 풀리면 많은 분들이 우선적으로 구매할 자전거입니다. 하지만 25년식 저희가 가지고 있던 재고 물량, 다양한 사은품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점, 무엇보다도 배터리 20A 179만원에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지만 1+1 이벤트 행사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주 뛰어난 승차감에 보다 더 오랫동안, 보다 더 멀리 편하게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20A 플러스 20A 제품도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제품 구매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저희 오반장바이시클 네이버 스토어 팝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에서만 여러분들께 이 많은 혜택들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페이백과 다양한 사은품, 합리적인 특가에 누구보다 빠르게 제품 선택하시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앞으로 더 많은 할인 소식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